항상 평화를 주장하라. 너희들은 항상 평화를 주장하라. 너희들끼리 서로 싸우면 밖에서는 난리가 일어나느니라. 남에게 척을 짓지 말고 천하 사람을 한 집안 식구로 여기라. 너희들은 말을 삼가라. 너희들 세 사람이 입을 모아 죽는다고 말하면 그 사람이 정말 죽느니라. 시속에 길성소조를 찾으나 길성소조가 따로 있는 것이 아니요. 덕을 닦고 사람 잘 대우하는 데에 길성이 비치나니 이 일이 곧 피난하는 길이니라. 덕무 이명하고 과징 비식하라. 덕을 힘쓰기는 귀울림같이 하고 허물 다스리기를 코로 숨쉬듯 하라. 너희들은 남 용서하기를 힘쓰라. 한량없는 덕이 있느니라. 참는 덕이 크고 용서하는 덕이 크니라. 원수를 풀어 은인과 같이 사랑하면 덕이 되어 복을 이루느니라. 악을 악으로 갚으면 피로 피를 씻기와 같으니라. 증산도 도전 8편 36장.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꾹 눌러주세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